안녕하세요. 빌드잇 조작법 기초편 9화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지간 시간에 이어 나머지 조경을 더 꾸며보겠습니다.
네, 저 장부장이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대리가 꾸며놓은 봄 컨셉의 길이 보일 거예요. 오늘은 제가 여름 조경을 꾸며보겠습니다. 작업 전에 X창을 보시면 길과 봄 조경이란 이름으로 object를 정리해놨습니다. 항상 작업 전에는 이렇게 object를 묶어놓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봄길 맞은편에 여름 조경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일단 길 양옆으로 소나무를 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위를 이용해 산을 만들어 볼게요. 산은 구름보다는 바위로 만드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소나무 길과 바위산이 만들어졌는데요. 산 주변이 허전하니 구름을 배치해 볼게요. 짠! 여름 분위기가 나지 않나요?
여름하면 바다, 계곡이 떠오르죠. 산 아래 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ENV를 보시면 청계 river라는 object가 있는데 강을 표현하는 데 유용한 object입니다. 이렇게 배치만 시켰는데도 벌써 강 하나가 생겼죠? 다음은 강 주변 테두리를 바위를 사용해 메꿔볼게요. 이렇게 강이 완성됐습니다. 조금 더 풍성한 연출을 위해서 다양한 object들을 활용해서 꾸며볼게요. 짠! 이렇게 강 주변도 완성이 됐습니다. 참 쉽죠?
이제 옆쪽으로 가을 조경을 꾸며볼게요. 가을 조경은 봄 조경을 꾸몄을 때 사용한 cherry blossom 라인의 나무들의 색을 입혀 단풍이 든 분위기로 꾸며볼게요. 이렇게 단풍이 든 가을길이 완성되는데요. 바닥에 낙엽이 떨어진 것을 표현하기 위해 leaf라는 object를 활용하여 바닥에 배치해볼게요. 이렇게 가을나무 아래로 낙엽들이 떨어진 것 같은 모습이 되었는데요. 가을길 끝에는 브러쉬 object를 사용하여 갈대밭 분위기로 마무리 지어볼게요. 간단하죠? 이렇게 가을, 여름 조경을 어느 정도 완성시켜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겨울 조경과 비어있는 부분을 마무리하면서 조경 꾸미기 편을 마무리 짓도록 해볼게요.
그럼 끝!